일단 오늘 비 오니까 농사 지으러 가도록 하죠. 어머! 안 돼! <laughs> 이 더러운 놈아! 으아! 아, 더러운 놈들. <laughs> 아, 아파. 아파. 긁혔어. 일단 긁힘. 긁혔어, 긁혔어. 안 물렸어, 안 물렸어. <laughs> 아, 진짜. 할머니 조심해서 문 열었는데, 나름. 자, 여기서 도박. 여기서 도박이지. 할머니는 과연 생존이 가능할 것인가? 도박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라 대가가 너무 싸다니요. <laughs> 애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? 네. <laughs> 자, 이제 다 거셨죠? 두둥. 자, 할머니 운빨이 원래 똥운빨이라서 <laughs> 남들은 긁혀도 사는 거 할머니 긁히면 맨날 죽죠. <laughs> 일단은 씻으러 가겠습니다. 일단 씻으러 가자. 깨끗하게 씻으면 괜찮을 것이야. 일단 소독약이 없어서 <laughs> 일단은 씻으러, 씻으러 갑니다. 예, 소독약이 없지만 물로 깨끗하게 씻으면 그 상처가 싹 낫는다는 그런 소문이 있어요. 일단 깨끗하게 씻으면 괜찮을 거예요. 매트 챙겼습니다. 매트 가방 안에 넣었음. 짜잔. <laughs> 아, 할머니. <laughs> 할머니 열나고 있어. 아, 이거 띄어서 열나는 겁니다. 할머니 띄어서 열나는 거고요. 어? 뭐지? 뭐죠? 뭐죠? 일단 씻어봐.
어디죠? 아, 진짜. <clears throat> 조용히 하라고 이 자식아. 그렇지 않아도 아파 죽겠는데. 아, 아파. <laughs> 일단 씻어봐. 아, 아파. <laughs> 아, 졸려. 일단 집으로 갈게요. 아, 아파. 아, 옷 안 찢어졌니? 아, 일단 옷이 살짝 찢어지긴 했는데. <laughs> 바로 돼. 아, 일단 여기 좀비 있어요. 여기 식당에 먹을 게 다 있어가지고 식당으로 가야 되는데. 음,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. <laughs> 하여튼 광고 너무 재밌었습니다. <laughs> 할매를 위한 침대 따위는 없는 것입니까? 일단 한 마리씩 좀 잡아볼게요. 무조건 식당으로 가서 일단 밥을 먹어야 됩니다. 밥 먹어서 치료 부스팅 시키고 물 끓여가지고 소독 붕대 만들고 최대한 버텨보겠습니다. 아직 끝나지 않았어. 이 게임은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닙니다. 할미가 아직 이렇게 건장한데 무슨 소리입니까? 일단 오늘 밤이 지나면 결과는 나올 겁니다. 과연 할미 생존이 가능할 것인가? 두둥. 식당은 어디 있는 것인가? 일단 식당 찾아가자. 자, 이제 거의 다 왔어, 할매. <laughs> 얼마 안 남았다. 자, 가자, 가자, 가자. 밥 먹으러 가자.
일단 돌아왔고요. 우선 밥을 좀 먹고 그다음에 그 물을 좀 끓여서 천을 좀 소독을 하겠습니다. 일단 밥을 먹고요. 이거 다 먹자. 왜 안 나른하냐니요. 그거야 다 할머니 인덕 아니겠습니까? 아, 그럼 굶겨요? <laughs> 밥은 먹여야지, 사람아. 응? 에, 너무 잔인한 거 아닙니까? 밥도 먹지 말라니. 너무 하는군요. 응? 사람이 저렇게, 응? 잔인해서야. 응? 인정을 좀 베푸십시오. 응? 예? <laughs> 아니, 그래도 밥은 먹여야지. 응? 캐릭터 그러면 굶깁니까? 예, 너무하십니다요. <laughs> 천소독. 예? <laughs> 두 달이나 굶으라고요? 일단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요? <laughs> 자, 됐고요. 일단은 천소독도 다 했고요. 잠을 좀 자러 가겠습니다. 아, 일단 여기는 좀비 시체 있어서 좀 거시기 한데. 일단 긁히긴 했어요. 일단 긁힘이니까 확률이 좀 있습니다. 그래도 운이 좋으면 살아남을 거고요. 그리고 매트리스 하나 떼었으니까 요거 설치를 좀 할게요. 오늘은 편안하게 침대에서 잠을 좀 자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렇게 설치를 하죠. 오, 할머니 너무 아파. <laughs> 일단 책 좀 읽고 잘게요.
네, 이거 아마 업데이트, 예, 됐습니다. 그 샌드박스 설정 가시면 그 혀, 타액만 감염 그거 있어요. 그래서 긁힘이나 그 찢김은 감염이 안 되게 되어 있는 설정도 있습니다. 자, 일단 조금 버티다가 잠을 자도록 하죠. 자, 내일 일어나면 결과가 이제 나오겠죠? <laughs> 과연 할머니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? 두둥. 할머니 제발 살아남아 주세요. 아, 할머니 지금 통증 때문에. 근데 아마 심하게 졸리면 잠을 자긴 할 겁니다. 자, 일단 심하게 졸리니까 잘 수 있을 거고요. 자, 이제 할머니의 운명은 과연. 야, 나른함 뜨는 거 아니다. <laughs> 안 돼, 나른 뜨지 말라고. <laughs> 할머니 드디어 살았습니다, 여러분. 나른함이 뜨지 않아요. <laughs> 할머니가 이거 감염 열두 시간 내에 나타나도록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할머니 살았다 이 말이죠. 살았습니다. 할머니 생존. 할머니 생존. 으아, 왜요? 개똥이라니요. <laughs> 이것이 할머니의 힘. 끝까지 살아남겠다는 할머니의 정신이죠. 두둥. 자, 요리하고요. 그 다음에 완두콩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돼지고기. 자, 이렇게 해서 요리 잠깐 좀 하고요. 이거 후라이팬, 후라이팬에 있는 거 마저 먹고 요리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조금만 더 기다려 보려고요.
아마 오늘 오후쯤까지만 살아남으면, 와! 치료 완벽하게 되었음. 짜잔! 자, 이제 할머니는 끝까지 살아남으실 수 있을 겁니다.